안녕. 이쪽은 아기 판다, 이쪽은 퓨렌이에요. 저희가 오늘은 문구점 후기를 찍을 건데요. 지금 문구점 가는 중입니다. 오늘 날씨가 꽤 더워요.
네, 가을인 줄 알고 <laughs> 있었는데
엄청 더워요. 그러면 도착해서 거의 다 와요.
좀
이제 여기 올라가서 바로 옆으로 꺾으면 문구점이에요.
이름은
피터, 피터,
피터, 피터, 피터, 피터. 꿈이 가득한 곳이라죠.
이제 거의 도착했습니다. 도착했어요.
왔어요.
그럼 집에 가서 후기를 찍을게요.
이것도!
아, 문구점을 다 다녀왔습니다.
집에 가서 후기 찍을게요.
여기 퓨렌, 여기 아기 판다입니다.
와!
이제 문구점 후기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왜 그러세요? <laughs> 저인 척 하시려고요? 네, 그러면 일단 저부터 하도록 할게요. 저는 이 볼펜하고 피규어 열쇠고리를 샀어요. 지우개가 걸어다녀. <laughs> 일단 이거는 뜯을 게 있으니까 이거부터 뜯어볼게요. 뜯었는데요. 돌아가요.
아닙니다. 머리 분리 안 돼요? 샤프.
아니, 샤프가 아니고 볼펜, 볼펜.
터치펜, 터치펜. 터치펜!
이거를 딱 하면 이렇게 딱 나와요.
터치펜! 여기 뒤에 터치펜 그거 아니야?
네. 필기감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필기감.
오! 터치펜 빠졌다.
안녕하세요. 퓨렌이에요.
네.
지읒, 지읒.
<laughs> 필기감은요, 되게 부드럽고 미끌미끌해서 좋아요. 네, 그러면 둘 다 합격. 네, 그 다음, 이제 아기 판다님 차례입니다.
안녕하세요. 아기 판다예요.
<laughs> 그냥 크게 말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얘, 왜 얘만 외톨이야?
왜요?
얘만 노란색인데? 아니요! 그냥이! 모르는 사람이에요, 저희는. 저 사람이 누군지 몰라요. 짜잔, 맛있게 먹어요, 여러분. 바나나 속살이에요.
네, 이제 원숭이 제가 빼드릴게요. 원숭이 배가 안 돼. 원숭이
원숭이 배가 쏠렸어요.
이게 원래 분리되는 지우개예요.
뭐만 하면 분리시네. 머리가 막 흔들거려.
아, 그리고 방금 그 돌아다녔던 이거 정말 제가 싫어하는 것들입니다.
통. 이거 가격은 1,000원이에요. 이거는 2,000원, 이거는 1,000원이에요.
1,000원이에요.
이 지우개 1,000원이에요. 뜯어볼게요. 뜯는 게, 아, 여기 바닥에 있다.
다 뜯었어요.
와,
귀여워.
수학, 영어, 과학. 나와! 안 나와지네?
빼세요.
됐다. 이렇게, 지우개 푹 쪘다. 이렇게 뜯어졌어요. 엄청 매끈매끈하네.
저 한번 뜯어볼래요.
짜잔!
내가 이거 느낌이. 오, 진짜 붙어있어.
부드러워요.
진짜 붙어있어.
뭔가 부드러운 느낌.
살짝 미끌미끌하면서 부드러운? 매끈한.
여러분 공부 많이 하세요.
아하하하하하하.
과학책은 파랑색이네. 사회책. 라이언 공부 많이 해.
싫어, 싫어.
왜 싫은데?
난 공부 싫어. 저리 가.
공부를. 아빠. 야, 니 공부 많이 해야지. 엄마.
아빠는 키가 좀 커야지.
공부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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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부해!
어디를 봐서 아빠 엄마야? 난 곰이라고.
이거 먹어.
싫어.
이거 먹고 공부해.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저희가 좀 <laughs> 이상해요. 공부 중.
엄마 아빠가 공부 중. 라이언은 공부를 뒤지기 싫어해서 한 번도 안 했다고 한다. 하지만 엄청 똑똑했다고 한다.
아하하하하하. 똑똑한 머리를 버리지 않기 위해 모자를 쓰고 다녔고 시험을 500 맞게 된다.
엄마하고 아빠는 공부를 엄청 했는데도 바보였다고 한다.
그럼
우리는 머리가 아닌가 봐요. 잠깐만.
이제 깨끗하게, 오!
분리를. <laughs>
이제 깨끗하게 정리를 하고 인사를 합시다.
짜잔. 눈 안 빠지는 것 같은데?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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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거웠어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눌러주기. 좋아요는 덤으로 둘 다 눌러주면 센스쟁이. 안녕.